안녕하세요. 이제 다들 시험 다 보셨을 텐데요. 물론 시험을 잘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생각만큼 점수가 안 나와서 굉장히 실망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 조금 조언을 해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시험을 망쳤다라는 기준이 각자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도 정말 제 기준에서 보면 시험을 너무 못 보고 그래서 너무 상심하고 진짜 자책하고 그런 적이 꽤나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어떻게 대처를 하고 멘탈을 다시 복구를 <laughs> 시켰는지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시험을 너무 못 봐서 좌절하고 자책감을 갖고 뭐 자괴감을 느끼고 이런 게 내가 그거에서 이제 벗어나야겠다라고 딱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바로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런 생각들, 감정들은 정말 무의식적으로 그냥 나도 모르게 나한테서 발산이 되는 감정들이기 때문에 좀 컨트롤하기가 어렵긴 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슬퍼해도 하루 이틀만 충분히 슬퍼하자. 그 다음날부터는 다시 마음을 새롭게 먹고 새롭게 시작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딱 하루만 또는 이틀만 정말 이런 슬픈 감정들 그냥 충분히 느끼고 빨리 그걸 털어낸 다음에 다음날부터는 다시 평상시대로 돌아와서 공부도 평상시대로 제대로 마음 잡고 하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어차피 지금 슬퍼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지금 멘탈이 나가가지고 원래 했을 공부량보다도 더 공부를 못하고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에서 벗어나서 다시 멘탈을 재건축하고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이번에 시험을 못 봤으면 그 원인을 철저히 분석해서 다음 시험에서는 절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셔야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목마다 내가 틀린 문제들 쫙 써보고 그걸 내가 왜 틀렸는지 꼼꼼하게 다 분석을 했어요. 뭐 문제를 제대로 안 읽어서 틀렸다면 그런 것들도 다 적어놓고, 뭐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다 하면 그런 것도 적어놓고, 이런 식으로 내가 부족했던 점들을 완전히 분석을 하고 그걸 꼭 필기를 해놔가지고 다음 시험에서는 그 필기를 다시 참고를 하면서 절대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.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지금 실패한 이런 경험이 그냥 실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에 더 성공하기 위한, 더 점수를 잘 받기 위한 밑거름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실패가 나중에 더 성적을 올리기 위한 밑거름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본인이 부족했던 점들을 치밀하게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시험을 잘 못 봤을 때 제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했는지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정말 너무 자기 비하적인 태도를 가지거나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겠지만 저 진짜 다 이해하는데 그래도 이 실패의 경험이 어떤 면에서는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경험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마음 잘 추슬러서 이제 다시 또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험에서 정말 훨씬 성적 많이 올려가지고 스스로에게도 뿌듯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발전된 모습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하셨어요. 안녕.